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빅데이터 챕터 칠 부사절 파트입니다. 어, 앞서서 봤었던 명사절이나 형용사절, 특히 형용사절이 조금 어려웠죠. 그 앞쪽에 있었던 이제 명사절, 형용사절에 비해서는 난이도는 다소 좀 낮은 편이고, 어, 나, 난이도가 낮은 이유는 이 부사절이라는 걸 만드는 이제 역, 그 방법이 가짓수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절이라는 건 어차피 문장이니까 이 부사절을 만들 수 있는 건 접속사가 할 수 있는 역할입니다. 그래서 접속사 뒤에는 어떤 문장이 와야 되죠? 완전한 문장이 와야 되죠. 그래서 절의 형태, 주어 동사가 이제 나오면서 이 접속사가 가지고 있는 의미를 가지고서 특정한 이제 부사의 의미를 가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접속사들의 첫 번째 종류를 여러분들이 많이 알아두셔야 됩니다. 아는 만큼 해석이 수월한 게 이 부사절 부분이죠. 그죠? 접속사의 해석하는 방법을 애초에 잘 모르면은 문제 자체에 접근할 수가 없겠죠. 그리고 종류뿐만 아니라 하나의 접속사가 여러 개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문맥에 따라서 여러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는 이 접속사들이 어, 문장 내에서 실제로 어떤 의미로 쓰이는지에 대한 이 해석 능력, 감각 이런 부분들을 꾸준히 어, 늘려주셔야 어, 이 부사절 부분을 어, 상대적으로 좀 수월하게 어, 공부할 수 있을 거고요. 접속사랑 항상 문법적인 어법상의 개념상의 차이로 인해서 항상 비교해서 물어보는 게 뭐가 있죠? 바로 전치사 개념이 있죠. 일부 의미가 동일한데 품사만 다른 경우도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런 경우는 이 전치사 뒤에 명사를 쓴다라는 어 이제 문법적인 차이로 인해서 앞쪽에 들어갈 의미는 비슷한 것 같은데 뒤에 나와 있는 어 문장의 형태를 보고 명사만 제시되어 있는지 주어 동사 형태에서 문장 형태로 되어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잘 구분을 하시면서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고르는 게 실제 수능에서도 출제가 되는 어법 포인트이기 때문에 해당되는 부분을 염두에 두신 상태에서 어 한번 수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죠. 본격적으로. 자, 일 번 문장부터 보겠습니다. 자, 일 번 문장, 어, as가 제시되어 있습니다. as. 그죠? As I worked. 이렇게 되는데, 자, 일단 as는 여러 가지가 의미가 있어요. 그죠? as는 어, 사전을 보면은 어, 한 열, 열대 개 있거든요. 근데 해당되는 부분을 다 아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뜻 여섯 개만 알면 돼요. 그래서 첫 번째로 일단 뭐뭐로서, 뭐뭐처럼, 그리고 세 번째 뭐뭐 할 때, 그리고 네 번째, 뭐뭐 하기 때문에. 그리고 다섯 번째, 뭐뭐 어, 하면서. 그리고 여섯 번째, 뭐뭐 할수록. 크게 이렇게 여섯 개의 해석의 의미만 알아주시면 되겠는데, 물론 이것도 여섯 개라고 되게 많이 느- 많다라고 느껴질 수가 있는데, 어, 이게 어, 학교 실제 내신에서도 이 as의 뜻을 특정한 문장 내에서 as의 뜻이 정확하게 뭐냐라는 거는 잘 묻지 않아요. 왜냐하면은 실제 해석을 해나가면서 해나가면서부터는 어, 정말 문맥상 확실하게 이게 이 뜻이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문장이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 as가 특히 여러 개다 보니까 나는 뭐뭐 할 때로 해석하는 게 자연스럽다고 생각했는데 실제 뭐 자습서에는 뭐 뭐뭐 하기 때문에라고 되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어 뭐 수능 어법 판단형이나 이런 데서는 as 자체가 이제 문법적인 포인트로 나오지는 않고, 그래서 학교 내신에서는 이제 투가 크, 크게 두 가지 방향이에요. 첫 번째는 학교 선생님이 야, 이거는 교과서에서 이걸로 쓰, 이 뜻으로 쓰인 거야, 이거야, 이걸로 알아둬 라고 하면 여러분도 그 뜻을 알아두시면 되고요. 어 그거는 뭐 해석하는 데마다 조금씩 다르겠네 라고 해서 그다지 이제 중요시하지 않으면서 넘어가실 때는 어 여러분들이 이제 편하신 방식대로 해석하셔도 되실 겁니다. 그래서 이게 여섯 가지 뜻이 있다는 거. 그러면은 요때 as는 선생님이 해석하더라도 뭐 걸어가면서라고 해석해도 될 것 같고요. 걸어갔, 걸어갔을 때 이래도 해석이 될 것 같아요. 두 개가 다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마음에 드시는 거 하시면 돼요. 그리고 통상적으로 그래서 이제 실전 이제 해석에서 봤을 때는요. 웬만하면 그냥 뭐뭐 하면서 해석하면 웬만 다 문장의 기본적 의미는 다 해석이 되고요. 일부 이제 뭐 명백하게 이제 뜻이 좀 다른 부분은 다를 때가 뭐 끽해봐야 뭐 이제 뭐 뭐뭐 하기 때문에 혹은 뭐뭐 할수록 요 정도일 겁니다. 요 로서랑 뭐뭐처럼은 어 대부분 전치사로 쓰일 때예요. 대부분 이 as가 품사가 이제 또 두 개로 나뉘어요. 전치사도 되고 접속사도 되고. 그래서 전치사 쓰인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어, as 뒤에 명사가 나왔다? 그럼 보통 이 둘 중에 하나를 해석하시면 되고, 뭐뭐 할수록은 뒤에 문장에 비교급 표현이 있으면은 어, 뭐뭐 할수록을 해석을 해보세요. 그럼 거의 아마 맞아 들어갈 거고, 뭐 사실 일부 문장 같은 경우는 뭐뭐 하면서라도 크게 상관은 아마 없을 겁니다. 중요한 거는 뭐 문장의 의미를 이, 이해하는 거, 해석 측면에서만 잘 접근하시면 됩니다. 자, 내가 걸어가면서 어디로? 어, 기차역으로 나는 느꼈어. 무엇을? 어, 이거 주어 동사죠. 나는 느꼈다. 무엇을? 따뜻한 태양을. 어디 위에서? 나의 등 위에서. 나의 등으로. 그죠? 이런 의미고. 요때 as도 일단 뭐 모르겠으면 뭐뭐 하면서 하면 되는데, 아, 뒤에 뭐가 있어요? 비교급이죠?
그러면 할수록 하면 아마 가장 자연스러울 겁니다. 학생들의 태도가 더 낙관적이게 되면서, 그죠? 해석되죠? 낙관적이게 되면서 혹은 낙관적일수록, 뭐 사실 여기서도 둘 다 되는 것 같아가지고 어, 낙관적일수록 그들의 자신감이 무엇에 대, 무엇을 가진 이 수학에 대한 수학을 가진 수학에 대한 그들의 자신감이 자라났다. 역시 또한 이렇게 해석 될 거고요. Seeds 씨앗이죠. 어, with 뭐뭇을 가진. 그러면은 여기 코트까지 간다. 어, 코팅이죠. 코팅되면 이게 그 막이라는 뜻이죠. 그죠? 더 얇은 막을 가진 씨앗들이 were preferred 선호되었습니다. 이렇게 되겠죠. 수동태니까, 그죠? 자, as 그러면 선호됐는데 그냥 뭐뭐 하면서라도 되고요. 여기서 이제 통상적으로 이제 의미상 봤을 때 왜 선호가 되지? 이렇게 이해가 돼볼 수 있겠죠. 이 정해진 건 없어요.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나름입니다. as는요 뜻이 여러 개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여기도 뭐뭐하기 때문에. 그래서 뭐하기 때문에 그들이 아니 그것들이 그 씨앗들이 그러니까 짜- 얇은 이제 막 코팅막을 가지고 있는 이 껍질 껍질이죠, 저게. 그러면 이제 얇은 막을 가지고 있는 이 씨앗들이 are easier 더 쉽기 때문에 뭐하기에 to부정사의 형용사 수식이죠. 이렇게 보시면 된다. 뭐뭐 뭐뭐 하기에 먹기에 또는 병렬 구조니까 it이랑 어, 프로세스랑 이렇게 처리하기에 무엇으로 어, 가루로 이건 밀가루 얘기한 거죠. And 그리고 그것들이 allow 허락해 준대요. 뭘? 요 seedlings는요, 묘목. 그러니까 그 어떤 특정 뭐 나무나 아니면 이제 뭐 식물이 완전히 다 자라기 전 직전 단계. 그죠? 뭐 그런 식으로. 그래서 묘목이 to sprout 싹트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싹트도록 허락한다. 어떻게? More quickly. 더 빠르게. 뭐 했을 때? 자, 요 뒤에 있는 거, 요 뒤에 있는 거, 요게 뭘까요? 요게, 그죠? 네. 일단 여기야, 여기 중간에는 being이 생략돼 있고요. 이게 이제 챕터 팔에서 중점적으로 이제 다룰 분사구문 파트예요. 그래서 수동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자, 일단 단어 공부도 좀 해야 됩니다, 우리가. 자, 요 sown인데 발음상으로든 철자상으로든 좀 비슷한 헷갈릴 만한 단어들을 좀 모아볼게요. sow가 있고, 이거 사실 또 sow라고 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이 sow도 있고 요 sow도 있어. 발음이 다 비슷해. 자, 위에 있는 건요, 바느질하다는 뜻이에요. 바느질하다. 요거는 see의 과거형도 되지만 여기선 동사원형 기준 sew입니다. 요게 톱질하다.
그리고 요 여기 제시되는 SOW, sow는요. 어, 이게 파종하다. 파종 알아요? 파종하다? 어, 이게 이게 헷갈 잘 모르겠으면 씨앗을 뿌리다는 뜻이야, 이게. 우리말로 하면 그냥 쉽게 풀어서 얘기하면. 그래서 얘네들의 이제 그 삼단 변화라든가 아니면 철자 발음 비슷한 철자가 이제 한 단 차이로 하는 뜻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헷갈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얘네들을 좀 알아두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 규칙 변화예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ed 붙이고 얘도 ed 붙이고 얘도 이제 ed를 붙이는데 어 뒤에 보통 pp 형태를 둘 다 되거든요. ed 붙인 형태도 되는데 보통 이제 그 이렇게 n을 이제 붙인 경우가 좀 있어요. 그래서 어 이제 얘도 n 붙이면 되는데 얘는 이제 규칙 변화에서 ed를 쓴 경우가 훨씬 더 많고 요 o sow가 과거형이랑 둘 다 ed 붙인 형태도 되는데 얘는 이제 보통 이제 이 n 형태를 처음처럼 많이 씁니다. 그래서 이게 씨앗이 뿌려진이라는 뜻이야. 그래서 씨앗이 뿌려졌을 때 됐죠? 어, 더 빠르게 어, 싹을 틔우도록 허락한다. 뭐 했을 때? 어, 씨앗이 뿌려졌을 때. 이렇게 해석이 되겠습니다. 어휘 부분. 그 다음에 사 번 문장. 자, 학생들이 should try 뒤쪽에 to부정사 나왔으니까 노력하다는 의미겠죠. 그래서 노력해야만 합니다. 뭐 하도록? guess 추측하도록. 그래서 학생들이 노력해야 합니다. 추측하기 위해서, 추측하기 위해서 무엇을? 의미를. 어떤 의미? 새로운 단어 의미. 이렇게 되겠고요. while도 뜻이 두 가지가 있죠. 어, 여기서도 이제 일부러 이제 의도해가지고 이제 while을 동시에 두 개를 준 건데, 뭐뭐하는 동안이라는 의미가 있고 뭐뭐하는 반면이라는 의미가 있죠. 사실 이제 이것도 문장 내에서 이제 좀, 좀 따져보셔야 돼요. 그래서 while에 이제 있는 요 절, 부사절의 내용하고 주절의 내용하고 서로 뭔가 이렇게 비교되는 거다라고 했을 때는 이제 보통 반면이라고 해석이 되고, 그렇지 않은 경우가 보통 시간의 의미로 네, 해석이 됩니다. 여기서 뭐만 동안이에요. 이 while은요. 뭐하는 동안에 그들이 이제 책을 읽는 동안, 그죠? 음, 독서를 하는 동안 rather than 어, 뭐 한다기보다는 어, look them up 이랬죠. look up 살펴보다는 의미인데 them이 요 사이에 있는 이유는 아시죠? 요게 뭐예요? 이어 동사잖아요. look up 살펴보다. 그래서 그것들을 살펴본다라기보다는 어, 그것, 그것들을 이제 독서할 때, 읽을 때, 읽는 동안 이렇게 되겠죠. 어디에서? 사전에서. 이렇게 해석이 되겠습니다. 얘가 이제 반면에 왜냐면 이제 눈하고요 뒤쪽에 이제 귀하고 이제 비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눈이 표면을 보는 반면에 어, 표면에서 보는 반면에 표면을 보는 반면에 귀는 어떻게 한대요? tend to 뭐하는 경향이 있다는 뜻이죠. 뭐하는 경향이 있다? 어, penetrate. penetrate 하면은 이게 관통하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관통해서 보는 경향이다. 관통하는 경우이다. 어디 아래를? 그 표면 아래를. 이게 뭐 문장만 이게 떨어졌다 보니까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뭐 아마 이제 눈이라는 거는 이제 표면상에 나와 있는 겉에 드러나 있는 부분 이제 본다는 의미고, 귀 같은 경우는 그 안에서 뭔가 소리가 나거나 이랬을 때 그 소리 안쪽에 있는 뭔가 소리를 듣는다. 약간 이런 의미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육 번 문장. Praise your children. 자, 명령문이죠? 이게 칭찬하는 의미인가? 그래서 칭찬해라. 너의 아이를. 뭐에 대해서? 시도한 것에 대해서. 뭘 시도해서? 한 어떤 일을, 업무를, 임무를. Even if 비록 뭐뭐 하더라도 의미죠. 비록 그것이 성공적이지 못하더라도. And 했는데 병렬 구조야. 똑같이 위쪽에 for ing, for ing 보이시죠? 그리고 또 뭐한 것에 대해서 칭찬해라. 어, taking risk. 이 위험을 감수한 것에 대해서. 이렇게 해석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칠 번 어, 십 대 소녀는 may eat. 먹을지도 모른다. 선생님이 nothing 왜 해석 안 해요? 이렇게 쓰는데, 자, 요, 요런 게 꼭 돼요. 요렇게 묶어. nothing but이 이렇게 연달아 나왔다. Only예요. 어, 이거 뭐 따로 뭐 더 풀어서 설명하고 이러는 것보다 이거 묶어가지고 알아두면 다 낫습니다. Only, only. 그래서 오로지 양배추 이제 그 샐러드만을 먹을지도 모른다. 이렇게 됩니다. 뭘로? 점심으로. Even though도 even if랑 같은 의미죠. 접속사. 그래서 비록 그녀가 어, 이후에 배고파지더라도, 그죠? Because 왜냐하면요. 그것이 어, 뭐이기 때문이다? 요 what이 여기서 이제 뭐 뭐만 것을 쓰면 되겠죠. 그래서 관계대명사와 그것이 뭐 그것이 뭐 뭐이기 때문이다? 그녀의 친구들이 먹고 있는 중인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Back then, 그때 그 이전에 예전에는 십 메가헤르츠, 십 메가헤르츠라는 게 십 메가헤르츠라는 게 어떤 뭐 단위죠, 그죠? 단위가 so fast that, so that 용법입니다. 아주 뭐뭐해서 뭐뭐하다 이렇게 되죠. 아주 빨라서 뭐했다? 새로운 단어가 필요로 되었다. 뭐하게? To describe, 서술하게, 표현하게 이렇게 되고 무엇을? 이 컴퓨터의 능력을. 어떤 능력? To quickly perform many tasks. 많은 일들을 빠르게 처리하는 하면서 to부정사 앞쪽에 명사 ability가 있으니까 형용사용법이 있다. 이렇게 해석이 되겠습니다. 다음 구 번. Because가 아니라 because of예요. Because는 접속사고 because of는 of 전치사로 끝났으니까 전치사입니다. 해석은 똑같다. 그래서 뒤쪽에 명사로만 나와 있죠. 그죠? 그의 부상 때문에 짐은 할 수 없었다라는 거죠. 그죠? 네, 무엇을 할 수 없어? 어, 경기를 할 수가 없어서, 그죠? Basketball team, 이 그 농구팀에서 during 뭐만 동안, 아, 어, 선생님 아까 전에 while랑 똑같네요. 근데 품사가 다르지. 얘는 전치사야. 그래서 뒤에 명사 나오는 거예요. The rest of, 이거 휴식 아닙니다. 왜냐면 뒤쪽에 이제 시간 개념인데 그 시간에 나머지야. 얘는 나머지야, 나머지. 그 해의 나머지 기간 동안 어, 농구팀에서 어, 플레이할 수가 없었다. 경기를 뛸 수가 없었어. But 하지만 그 코치는 did make 쓴 거 보니까 뭐예요? 뒤에 뭐 부정문도 아니고 question mark도 없죠. 그렇기 때문에 강조구나 정말로.
라고 해야 됩니다. 그 코치는 정말로 그를 만들어서 뒤에도 뭐예요? 명사죠? 목적격 보어입니다. 그래서 장비 매니저, 뭔가 장비 챙겨주는 거, 도구나 이런 거 챙기는 이제 장비 매니저로 만들었다. 야, 너 이거 해. 이렇게 시켰다는 거죠. So that 붙어있는 so that. 아까 전에는 떨어져 있는 so that이잖아요. So fast that이었는데 이번에는 붙어있는 so that. 붙어있는 so that은 두 가지로 해석이 되죠. 어떤 거? 여기서는 뭐뭐 하기 위해서. 미리 얘기하면 여기는 so that은 뭐? 그래서. 두 가지 뜻이죠. 두 가지 뜻. 네, 두 가지 뜻이죠. 그래서 음. 뭐 하기 위해서? 그가 어, 와서 연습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될 거고요. 십 번 축구 선수들은 어, 격려받았다, 장려받았다. 뭐 하도록? 증가시키도록 그들의 체중과 힘을. So that인데 뭐하기 위해, 사실 여기는 뭐 뭐하기 위해서도 되는 것 같은데 일단은 뭐 두 개를 비교해서 알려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했을 때는 so that은요, 이게 없어도 되잖아. 사실 생략해도 돼요. 왜? So 자체 그래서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들은 더 효과적으로 경기할 수가 있었다. 경기, 경기에 임할 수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contribute, 기여할 수 있었다. 병렬 구조죠. 원형으로 되어 있는 거 보니까 can play 요거랑 묶인 것이다. 그래서 어디에 기여할 수 있었어? 어, 그 팀의 성공에. 이건 전자투죠, 그죠? 성공에 이렇게 쓸 테고. 십일 번 아니 십일 번 once도 접속사일 때만 일단 뭐뭐 하면 이렇게 써야 됩니다. 일단 우리가 최악의 것을 알기만 하면 우리는 그것을 마주할 수 있어. 직접적으로. 그리고 더 어, 이렇게 강박 그, 그 뭐라 해야 돼? sensible이니까 sensible이니까 sensible은 뭐예요? 합리적으로라는 뜻이에요. 합리적인이라는 의미야. 분별력 있는. 센시티브가 예민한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요거 뒤에 접미사 접미사가 어, 뭐가 붙냐에 따라 뜻이 다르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돼요. 얘는 더 합리적으로 더 분별력 있게 반응할 수 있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고요. 주어동사고, 그죠? 네. 그 다음에 by the time. by는 뒤에 시간이 나오면 둘 중 하나예요. 뭐뭐까지 혹은 뭐뭐 즈음에 뜻인데 여기서 뭐뭐하기 즈음에. 그래서 뭐 할 즈음에, 어떤 시간쯤에 어, 그 연극이 끝나는 이거 지난주에 배웠던 거죠? 뭐예요? When 생략되어 있는 거죠? 관계부사, 그죠? 그래서 그 연극이 끝날 시간 즈음에 그의 손은 펠트 느꼈다. 무엇을? 어, 손에 이제 땀이 땀이 땀에 젖어 있다는 걸 느꼈어. 그의 손이. 그리고 그의 심장이 어, 레이싱. 이거 아시죠? 그 레이싱. 그 뭐, 자동차 레이스예요. 그러면 이거 뭐야? 막 심장이 경주하고 있어. 그냥 쿵쾅쿵쾅 뛰었다는 거죠. 그죠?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As far as 요 요것도 as far as 뭐뭐 하는 한 이라는 의미인데 얘랑 비교해서 알아둬야 될 게 보통 이제 내신에서 나온 게 as soon as 요거랑 그리고 as long as 요거랑. 그래서 as soon as는 뭐뭐 하자마자, 형태는 비슷한데 뜻이 다른 거고요. as long as는 사실 as far as랑 뭐 미묘한 의미상의 차이는 있는데 뭐 그것까지 물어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뜻이 똑같다. 뭐뭐 하는 한. 형태는 비슷한데 뜻도 똑같은 거랑 뜻이 다른 거랑 구분해서. 자, 이때 tell은요, 알다라는 의미예요. understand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한 우리는 단지 하는 중이다. 무엇을? what. 방금전도 what입니다. 뭐한 것, 옳은 것을. 그리고 병렬 구조예요. 그리고 적절한 것을, 그리고 합리적인 것을, 이성적인 것을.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뭐뭐 하는 한, as far as. 십사 번 unless는 무슨 뜻? 만약 뭐뭐 하지 않는다면. 부정의 의미가 이미 접속사에 포함되어 있는 네, 표현이죠. 그래서 여기가 부정을 해석해야 돼요. 만일 무언가가 개입하지, 않, 개입하지 않는다면, 끼어들지 않는다면 inferior, 열등한이라는 의미죠. 열등한. 그 열등한 경쟁자는 loses out. 사실 out은 붙어도 되고 안 붙어도 돼요. 그러니까 바깥쪽으로 밀려난다는 의미인데 결국엔 이제 진다는 거죠. 패배할 것이고요. And 그리고 경쟁적으로 우월한 종은 takes over. 원래 take over면 이제 뭐 어떤 어떤 임무나 이제 일 따위를 이렇게 맡다, 책임을 맡다는 의미인데 여기서 이제 어떤 일이나 임- 업무를 이제 맡는 거니까 뭐야? 이제 차지한다는 거겠죠. 그러니까 이제 요 takes over가 요거랑 이제 반대되는 개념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열등한 종은, 열등한 경쟁자는 이제 패배해서 밀려나는 거고, 아웃이라는 이제 부사 표현 때문에 밀려난다는 거고 그냥 지다라고 해도 돼요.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뭔가 차지한다면 이제 승리한다, 그래서 장악한다. 아마 장악한다고 돼 있을 거예요, 여기 뒤쪽에 답지에는요. 그래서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주절의 이제 주어는 뭐 얘고 얘인데 병렬 구조로 묶여 있으니까 얘하고 얘도 주어 동사죠. 그죠? Whenever 지난 시간에 했었어요. 관계사 때 뚝 잘라서 본 거야. 의문사 의문사 플러스 ever죠. 해석 어떻게 하라고? 뭐뭐든지. 올림픽 수영 선수들이 세우는 언제든지. 그러니까 뭐 좀 의역하자면 뭐 세울 때마다 이래도 돼요. 세우는 언제든지 무엇을? 새로운 세계 기록을. 그죠? 세우는 언제든지. 그것은 inspires. 이거 오형식 패턴이죠. 동사, 목적어, 주어, 동사, 여기 이제 뭐 목적격 보어 해가지고 그것이, 그러니까 새로운 기록이 inspires, 이게 영감 불어넣다, 이게 격려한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영감 불어넣는다. 뭐 하도록? 이 다른 사람들이, 그러니까 다른 선수들이 어, 가져오도록. 그러니까 가- 이제 bring out이니까 이게 가져와서 이게 아웃 바깥쪽으로 이렇게 딱 내놓는 거야. 그래서 내놓다는 내놓다. 무엇을? 최선을 내놓는 거야. 그래서 이 bring out the best 하면 최선의 것을 내놓는 거니까 그냥 최선을 하, 최선을 다하다. 어, do the best 이랑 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최선을 다하도록, 최선의 결과를 내도록, 내놓도록 이제 영감 불어넣는다, 격려한다는 얘기죠. within 어디에서? 그들 안에 있는, 그죠? 그들 안에 있는 최선. 그러니까 뭐 어떻게든 그걸 이제 세워보려고 한다는 거죠. And 그리고 go 동사 원형이야. bring이랑 묶이겠지. 또 뭐하도록 격려해? 영감 불어넣어 뛰어넘도록. beyond가 무엇을 넘어 넘어서 가는 거니까 뛰어넘는 거죠. 무엇을? 그 성취를, 그 업적을 뭐 하기 위해서? 새로운 기록을 세우기 위해서. 무엇에? 인간의 어, 어떤 성과, 그죠? 퍼포먼스니까 뭐 성과? 어, 인간의 성과, 그 인간의 기록 뭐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죠, 그죠? 음. 자, 그다음에 십육 번 while이 들어가 있어요. 이 문장은 제가 솔직히 둘 다 되는 것 같아요. 뭐만 동안도 괜찮은 것 같고 어차피 사람하고 개하고 비교한 거가지고 반면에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저는 반면으로 할게요. 둘 다 괜찮다고. 자, 뭐 한 반면에 내가 조심스럽게 나의 길을 짚고 있는 반면에, 짚고 있다는 게 내 길을 이렇게 짚는 거, 선택하는 거니까 길을 살핀다는 거겠죠. 어디를? 주변을. 어디 주변? 젖어 있는 지점 주변을 이렇게 조심스럽게 살피는 거죠. 이게 물에 안 젖으려고. 그런 반면에 개들은 어, 이 개들이 즐겁게 splashing, 첨벙거린다는 거죠. 이렇게 퍼트린다는 거죠. 라이트. 곧바로 어디를 통과해서? 그것들을 통과해서. 여기서 얘기하는 them은 요거죠. 젖어 있는 지점. 그러니까 이 젖어 있는 지점을 통과해서 그냥, 그냥 꿰뚫어서 곧장 그냥 첨벙첨벙 거린다는 거죠. 그죠? 네. 자, 그 다음에 as 뭐 여기서는 뭐뭐 할 때도 괜찮고요. 뭐뭐 하면서도 괜찮습니다. 뭐 마음에 드는 거 하세요. 문법, 문, 해석상으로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문법상으로도 그렇고 as는 뜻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물이 증발되면서 그 용해된, 이게 dissolve가 이제 그 용해하다, 이게 녹이다는 의미예요. 용해된 용해된 소금 의 뭐야? 의 흔적들, 그죠? 흔적들. 이게 명사죠. 얘는 그냥 단순 명사. 이게 주어예요. 그래서 were gradually concentrated. 점진, 점진적으로 그러니까 천천히 집중된다. 이렇게 되죠. 어디 안에서? 이 가라앉고 있는, 이 가라앉는다는 게 지금 호수가 가라앉는다는 건 뭐야? 이게 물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앞에 줄어들어져 있어요. 줄어들고 있는 호수에서. 그러니까 물의 양이 줄어드니까 이 소금의 농도는 점점 어떻게 되는 거야? 좀 진해지는 거죠. 그래서 이게 집중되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No matter what 한 단어로 하면 네, 요거는 이제 내신용이에요. 그래서 외, 그 필요할 때만 외우면 돼. 이거 한 단어로 한 게 의문사 플러스 ever예요. whatever 무엇이든지 이렇게 됩니다. 무슨 스타일의 음악을 네가 쓰든지 이렇게 돼요. 쓰든지 you need 너는 필요로 한다. 무엇을? to understand 어, 이해하기를 dynamics and speed 어떤 역동성과 속도를 그리고 또 the uses 쓰임새들을. 무엇의 쓰임새? 이 조화와 리듬에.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구 번 얼마 안 남았어요?
뉴턴이 상상했어. That 이하를 접속사 that이겠죠, 그죠? Mass, 이게 질량이죠, 질량. 질량들이 질량이 영향을 준다고 서로에게. 누 뭐에 의해서? Exerting은요. 이게 이제 그 어떤 힘 따위를 가하다. 근데 목적어 마침 또 힘이에요. 힘을 가함으로써 이렇게 돼. by ing죠. 뭐함으로써. 힘을 가함으로써 어떤 질량이 서로에게 영향을 준다라고 상상을 했, 했습니다. 뉴턴은. Why? 딱 봐도 아인슈타인이죠. 뉴턴이랑 뭐 하겠어? 비교하는 거겠지? 그래서 뭐만 반면에 반면에 아인슈타인의 이론에서는 그 영향들이, 그러니까 서로 뭐 이게 뭐 힘을 주고받는 어떤 영향들을 얘기하는 거죠. 영향들이 occur 발생하다. 이거 동사예요, 동사. 발생하다 through 뭐를 통해서. 뭘 통해서? Bending은요, bend가 구부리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이제 bending 구부리는 거. 뭐 여기서 뭐 아마 뭐 왜곡 이렇게 됐을 겁니다. 공간과 시간의 구부림, 공간과 시간의 왜곡을 통해서. 그리고 there is 있다는 의미죠. 근데 뒤에가 no concept이에요. 그러니까 뭐야? 어떠한 개념도 없다라는 거죠. 그죠? 어, 없다. 무엇의 개념? 중력의. 무엇으로서의? As 뒤에 명사만 있죠? 그러니까 뭐뭐로서 아니면 뭐뭐처럼이야. 이것은 뭐뭐로서. 그래서 힘으로서의 그런 중력이라는 거는 중력의, 중력의 어떤 개념도 있지 않다 라는 거에서 어떤 뭐 질량이 가진 어떤 힘에 대한 이론을 이제 뉴턴하고 아인슈타인이 서로 다르게 생각했다라는 의미의 문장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 문장이네요. 자, even today, 심지어 오늘, 오늘날 나는 여전히 뒤집는다. Flip over, 뒤집는다. 무엇을? 이 all handmade pottery. Pottery 이제 도자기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모든 이게 직접 손으로 만든 도자기를 이렇게 뒤집는다. 이게 뭐 뭔가 뒤집어 본다는 거예요. 아, pottery pieces, 여기 pieces까지 작품들, 도자기 작품들을. As soon as 나왔죠? 무슨 뜻이었죠? 뭐뭐 하자마자. As far as는 무슨 뜻이었죠? 뭐뭐 하는 한. 형태는 비슷한데 뜻이 완전 달라. As long as 무슨 뜻이었지? As far as랑 똑같아요. 뭐뭐 하는 한. 여기서 뭐뭐 하자마자 as soon as. 자, 뭐 하자마자? 내가 그것들을 만지자마자 바로 이렇게 뒤집어 본다는 거야. 자, to see, 보기 위해서 이런 거고요. 일반 동사 뒤에 if가 나왔다. 명사절 부분 했었죠? Whether로 볼 수 있어요. 인지, 인지 아닌지. There might be. There's there라고 인데 조동사 껴들었을 뿐이야. 그러니까 있는지 없는지를 어, 보기 위해서, 알기 위해서. 자, 뭐가 있는지 없는지. 어, inscription 하면요, 이게 뭐 어떤 뭐 각인이라는 의미인데 뭔가 이게 새겨놓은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각인을 뭐 이제 각인이 있는지 없는지를 보기 위해서. 또는 강조죠. At least 최소한. 자, to부정사 나왔어. 그러니까 요거 to see랑 묶이는 거지. 찾기 위해서 무엇을? 그 the potters, 이게 이제 도, 그 도예가, 그러니까 도자기 만든 사람 얘기하냐? 도자기 만든 사람의 그런 표시를 어, 찾기 위해서 내가 이렇게 그것들을 뒤집어 보자마자, 이 도자기 작품을 뒤집어 보자마자 내가 어, 바로 어, 아니, 그 만지자마자 이렇게 뒤집어 본다는 의미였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이십 번 문장까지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 요 뒤쪽 C 파트에 있는 어, 점퍼 문장부터 해가지고 네, 두 번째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했어요. 바이.